이번에 준비한 노래는 별이라는 노래예요. 별이.
별이.
네, 별이를 거꾸로 하면 이별이잖아요. 네, 제가 이별을 하기가 싫어서 별이로 이렇게 제목을 바꿔서 네, 만든 노래예요.
어허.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개어멈이에요. 강아지를 많이 키워요.
음.
첫 번째 아이가 정말 어이없게 사고를 당해서 이제 하늘로 갔는데 첫 죽음의 충격이 굉장히 오래오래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만든 노래이기도 해요. 저와 같은 이별을 했던 분들도 계실 거고 앞으로 겪으실 분들도 계실 거고 그분들께 제가 대신 위로를 전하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별이.
밤 하늘 위에 널 그리다가 아침이 오면 간다. 저 노을 뒤로 넌 뛰어가고 난 혼자 남아 운다. 하루가 가기 전에, 이 하루가 가기 전에, 하루가 가기 전에, 이 하루가 가기 전에 안아줄게, 널 꼭 안아줄게. 웬일이야. 사랑한다는 말도 닿을 수 없는 거리에 흩어지네 내 눈물까지도.
이게 누가 푼 거 아니죠? <laughs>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안 푼 거야, 이거. 안 푼 거야.
아야, 건강해라. 오래오래 살아라.
사랑한다는 말도 닿을 수 없는 거리에 흩어지네 내 눈물까지도. 흩어지네 내 눈물까지도. 흩어지네 내 눈물까지도.
아, 안 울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아.
지금 뭐 언제 또 백댄스를 준비하셔가지고.
이 강아지 바둑이 누가 부른 거 아니죠? 아, 죄송해요. 분위기 너무 다운시켜놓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한번 눈물 흘리고 나면 좀 속이 후련해지는 거 있거든요.
맞아요.
지금 아까 저 소고기가 소화됐다는 것 같아서 카드 다시 주세요.
그래서 개그맨이 필요한가 봐. 이게
소화가 되지 않았어요? 지금 뭔가 확 풀려가지고.